이번에는 RPG 오픈 월드 게임 가지고 왔어요. 이게 전부 다 제가 직접 해보고 재미있다고 느낀 것들 모은 건데 또 막상 정리하다 보니 다시 한 번씩 해보고 싶네요. 그리고 조금 마이너한 게임들은 다음 기회에 추천해 드릴게요. 혹시 구매 못했거나 망설이는 타이틀이 있다면 한번 보시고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목소리는 주인장 목소리도 좋다는 의견이 나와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애템! 그럼 시작할게요. 데스 스트랜딩. 배달게임, 쿠팡맨 이런 말들 많이 하시잖아요. 저 그 말 믿고 안 사고 있다가 그 주인공 아저씨가 워킹데드 미드에 나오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의리로 샀는데요. 와, 왜 배달게임이라 했는지는 알겠는데 세상에 진짜 재밌어요. 처음 시작할 때부터 영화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 분위기 그냥 대박. 물건 배달다니다가 제가 불편해서 설치한 다리에 사람들이 제 채널 조회수보다 많은 좋아요를 누르고 갔을 때 어찌나 보람차든지. 근데 유튜브 좋아요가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미리 감사합니다. 그리고 비비라고 신생아 처음 나왔을 때는 <laughs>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여러분도 그랬죠? 적응이 안 됐어요. 근데 하다 보니 왜 이렇게 귀여워. 따봉 따봉 춤출 때 심장 멎는 줄. 여러분, 단순 배달 게임이 아니에요. 진짜 깊이가 있고 심오해요. 이 게임 설명만 20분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적당히 할게요. 지금 제가 플레이 중이고 할 때마다 너무 재밌어서 추천드려요. 이번 기회에 못 해보신 분이 계신다면 꼭 해보세요. 스트레이 행동이 아, 간냥이가 이래서 벽을 긁는구나 알게 될 거예요. 스토리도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엔딩 보고 나서 게임 지우기가 참 슬펐던 것 같네요. 여운이 많이 남는 게임이에요. 간냥이나 반려동물을 사랑하고 스토리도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 꼭 해보세요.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 어쌔신 크리드는 잠입 암살 게임의 대명사였죠. 시리즈가 거듭하면서 여러 시도들도 했었고요. 그중 전 이집트 이야기도 진짜 재밌게 했어요. 바이킹도 나쁘진 않았는데 하필 에픽에서 독점 발매할 때 사서 잠깐 하다 말았어요. 그 후 에픽스토어 설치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왜 그런지는 <laughs> 풀 프라이스 주고 구매해서 바이킹도 엔딩 봐야 하는데 3시간 정도 하고 말았더라고요. 아, 그놈의 에픽 독점. 에휴. 각설하고 그리스에서 유명했던 역사적 인물들을 만나볼 수 있어서 신기하기도 하고 설렜던 것 같아요. 근데 특히 그리스 신화, 제우스, 포세이돈, 하데스 등등 여러 신들이 나올 때 진짜 재미있게 플레이했었어요. 스포일이 될 수 있으니까 조심조심. 전투도 마냥 숨어서 뒤통수 후려치는 게 아닌 정면에서 맞짱 뜰 수 있었던 것도 좋았던 것 같아요. 플레이 타임도 엄청나고요. 발매된 지 조금 되긴 했지만 그래픽이 지금 봐도 수려합니다. 좋아요. 어쌔신 시리즈 입문작으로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해보시고 재미있다면 이집트, 바이킹 구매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스타듀 밸리, 1인 개발사 게임으로 유명하죠? 할아버지에게 스타듀 밸리에 있는 오래된 집을 받고 농사도 하고 몹도 잡고 하면서 농장을 발전시키는 게임이에요. 조그마한 농장으로 열심히 돈 벌어서 각종 수확물은 물론 동물도 구매해서 키우고 주민들과 친밀도도 쌓고 친밀도가 특정 이상으로 쌓이면 결혼도 가능해요. 내가 바친 다이아몬드가 몇 개냐, 아휴. 낚시 시스템도 있는데요. 계절에 따라 잡히는 물고기 종류도 다 달라서 잡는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그래서 퀘스트 진행은 안 하고 게임 시간으로 몇 달 동안 낚시만 했던 적도 있어요. <laughs> 깨알같이 계절마다 다른 축제도 열려요. 달걀 축제, 봄꽃 무도회, 품평회 등등. 잠수함도 타고 인어공주가 노래하고 춤추는 것도 볼 수 있어요. 각종 무기와 방어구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던전에 들어가서 몹들 잡으며 재료도 모을 수 있답니다. 정말 설명해드리고 싶은 내용 많은데 다 하려면 밤새야 할 것 같으니까 이쯤에서 끝낼게요. RPG 게임의 단점 중에 하나인 노가다를 해야 하는 부분이 있어 살짝 지루할 때도 있지만 농사, 낚시, 전투 등등 다양한 장르의 게임 해보고 싶다 하시면 스타듀 밸리 강추합니다. 데이즈곤. 이건 제 개인적으로 정말 추천하는 게임이에요. 좀비처럼 되는 바이러스에 걸린 아포칼립스 세계에서 살아가며 주인공은 와이프를 잊으려고 혹은 찾으려고 하는 과정 속에서 절친 부처와 그려가는 생존 스토리입니다. 그 미국 드라마 워킹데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토바이 개조해서 점점 더 멀리 탐험하고요. 그 와중에 여러 사건들이 발생하는데 사건 하나하나가 진짜 재밌습니다. 제가 그 세계에 빠져있는 것처럼 몰입도 엄청나요. 다양한 종류의 감염체들이 등장해서 매번 같은 방식으로 대응하다가 죽기 십상이에요. 난이도가 적당해요. 점점 쉬워지려고 하면 또 다양한 감염자들이 등장해요. 그리고 살아남은 인간 중에는 약탈자들도 있어서 감염체 상대하랴 인간들 상대하랴 긴장의 끈을 놓을 수가 없어요. 스토리가 식상하다 뻔하다 할 수 있지만 좀비 영화나 게임이 다 비슷하지 않았나요? 그래서 오히려 기본이 탄탄하다고 느꼈어요. 그리고 까칠한 성격의 주인공은 제 모습이 투영된 것 같아서 더 좋았고요. 아포칼립스 좀비 오픈 월드 중에는 감히 원탑이라고 생각해요. 그만큼 재밌습니다. 좀비물 오픈 월드를 좋아하시는 분들 필수, 강력 추천합니다. 롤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협곡에 가면 왜 게임이 질병이라고 말하는지 납득이 가는 상황들이 거짓말처럼 계속 연출되는데요. 그래서 롤을 접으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저도 그랬고요. 저 티어 굉장히 높습니다. 애정이 있지만 다시 하기에는 망설여지는 애증 관계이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봤습니다. 롤 내에서 인기 캐릭터들 많이 나옵니다. 일라오이, 아리, 파이크, 브라움, 미스포춘, 특히 야스오. 야스오 하면 과학이죠.
배틀체이서를 개발했던 개발사에서 만든 게임이라 시스템이 많이 흡사해요. 턴제 방식이고 기본 공격으로 과충전해서 마나 대신 기술을 쓴다든지 이전 작품들과는 다르게 신속, 기본, 강력으로 구분지어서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데 게임의 단조로움을 잘 해결한 것 같아요. 빌런은 비에고, 갱플랭크, 쓰레쉬인데요. 비에고가 특히 매력있게 나왔어요. 롤 좋아하신다면 재미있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턴제에 거부 반응이 없으시다면 강력 추천입니다. 과연 여러분은 트롤일까요? 아닐까요? <laughs> 한번 도전해보세요. 드래곤 퀘스트 11. 드래곤 퀘스트는 정말 유명한 시리즈이더라고요. 저한테는 입문작이었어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JRPG 특유의 감성이 좀 힘들었거든요. 어린 꼬마 친구가 세상을 구한다? 인류를 구원한다? 이런 감성이 좀 그렇더라고요. 물론 이 게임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스토리는 주인공이 성인식을 치르러 가던 중 해프닝이 일어나고 탄생의 비밀을 파헤치고 용사가 되는 과정, 그리고 악당들을 물리치는 과정을 담았어요. 하다 보면 왜 아실려나 모르겠는데 만화 좋아하던 지인이 추천해 주었던 타이의 대모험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몰입이 더 잘 되었던 것 같아요. 그냥 제 느낌적인 느낌이에요. 아, 말이 나와서 그런데 타이의 대모험 진짜 재밌어요. 기회 되면 보세요. 아바스트라 슈! <laughs> 민망해라. 어찌됐든 게임 구성은 굉장히 알찹니다. 해야 할 거리도 많고요. 또 재미있습니다. 특히 도트 그래픽으로 나오는 옛날 감성 사이드 퀘스트도 진짜 재밌었어요. 동료들도 하나같이 매력이 넘쳐요. 전 그 느끼한 남자가 아직 기억에 강렬하게 남아있네요. 저 1회차지만 100시간 했다고 되어 있네요. 진짜 재미있게 했었고 플레이 타임도 엄청납니다. 여러분도 JRPG 혹은 드래곤 퀘스트 입문작으로 좋을 것 같아서 추천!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 계속해서 JRPG입니다. 이 타이틀도 굉장히 즐겁게 플레이했었어요. 일단 그래픽이 아름답습니다. 눈이 즐겁고요. 전투가 화려하고 재미있어서 일부러 전투만 찾아다녔던 기억이 있네요. 특히 부스트 스트라이크라고 동료랑 콤보 공격을 하는데 이게 눈으로도 굉장히 즐겁더라고요. 그리고 여주인공이 진짜 예쁘고 매력적이에요. 성격은 좀 지랄 맞는데 여튼 매력 있어요. 그 수어사이드 스쿼드의 할리퀸처럼 매력이 넘쳐흐릅니다. 스토리가 그저 그래서 기억이 남는 게 없네요. 아, 주인공이 기억상실증에 걸렸었다는 거? 그 정도만 기억에 남는데 왜 추천하느냐? 그냥 전투가 재밌고 여주인공이 예뻐서 더 재밌어요. 그래픽도 예뻐요. 그래서 추천해요. 스토리 크게 안 보신다면 강추입니다. 로스트 저지먼트. 제가 용과 같이 7편을 너무 재밌게 해서 스팀 버전으로 발매 당일 바로 사서 플레이했었던 게임이에요. 유명한 일본 배우 키무라 타쿠야를 주인공으로 모델링했어요. 이분 젊은 시절 그렇게 잘생기셨더라고요.
여튼 용과 같이는 야쿠자 이야기라면 이 타이틀은 변호사, 탐정 이야기예요. 같은 이진초라는 지역에서 발생하는 사건들을 탐정하고 해결하는 게임인데요. 추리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해보세요. 당신의 추리력 얼마나 정확한가요? 전투도 재밌습니다. 자세에 따라 다양한 기술을 구사할 수 있어요. 그리고 표정 연기도 엄청 잘 표현했어요. 완전 몰입된답니다. 귀여운 여자친구도 만들어서 사귈 수도 있고 중2병에서 못 벗어난 고딩들 훈계도 하는 사이드 스토리도 쭉 있어요. 용과 같이 7편 재밌었다면 이 게임도 추천, 추천! 이치방과의 이별이 너무 슬펐지만 타쿠야 아저씨를 만나서 극복해냈어요. 이별은 새로운 만남을 통해서 잊는다고 했던가요? <laughs> 아, 그리고 확장팩도 있는데 동료 아저씨 이야기를 풀어가는 건데 와, 오히려 더 재밌었다고 할까요? 정말 대만족이었습니다. 강력 추천! 너무 자조적인 걸까요? 사실 앞에서 소개해드린 일본 게임들 접하면서 속으로 내내 너무 화가 났었어요. 우리나라는 왜 언제부터 가챠 게임들만 만들고 있는 걸까? 왜 우린 이렇게 깊이 있고 순수하게 게임을 게임답게 못 만드는 걸까? 그래서 이번 칼리스토 프로토콜에 기대 많이 했고 실망도 많이 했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노력해주길 바라는 마음에 관련 리뷰도 많이 했고 스토리 요약 영상도 준비하고 있었고요. 진짜 한국 게임 개발사들에게 바치는 영상 하나 만들고 싶을 정도예요. 우린 왜 그렇게 돈만 밝히는 게임을 하게 되었는지도요. 이 정도 과금이면 해자 게임이다, 이런 소리도 이제 나오고 있으니 죄송해요. 분위기가 너무 무거워졌네요. 대본 영상 만들다 보니 또 화가 나고 울컥했네요. 헤헤. 저는 또 다른 장르에서 재밌고 추천하고픈 게임들 모아서 올게요. 다들 즐게 마십시오.